네, 반갑습니다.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용섭 이사입니다. 어, 들어보니까 비전이 굉장하죠? 어, 이미 비전은 여러분들이 다 들으신 것 같고, 제가 이제 비전을 더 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바라보는 엑스턴의 가치를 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는 이 사업을 어, 작년 어, 십일월 십오일 날 가입을 했습니다. 아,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냥 아, 이런 뭐 네트워크 아니면은 다단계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우리 김용혜 이사님께서 저를 두 달 동안 계속 어, 전라도 말로 볶았어요. 어, 저는 절대 응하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런 사업을 하기 싫었으니까. 아, 그런데 제가 서울에 아, 송년회를 할, 갈 기회가 있어서 커피숍에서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 동창 모임이었으니까 동창들이 많은데 우리 김용혜 이사님이 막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창피했어요. 아니, 왜 이 우리 동창들도 다 모여있는데 이런 걸 설명을 하고 있을까? 그리고 제가 치우라고 했죠. 접어두고 아, 중요한 것만 나한테 얘기를 해주라. 그래서 제가 물은 것만 대답해 주라 하고, 사실 저는 들을 생각이 없었어요. 관계 때문에 그냥 한번 들어준 거죠. 그런데 창피하더라고. 막 설명을 하니까. 그래서 스톱시키고 어, 내가 물어본 것만 몇 가지를 질문했는데 특이한 점이 두세 가지가 있었어요. 뭐가 특이했냐면요, 이 회사는 대만에서 이 년 만에 천육백만 명의 회원을 모집했다라는 거죠. 이상하네. 한국에서도 천육백만 명을 이 년 동안 모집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뭔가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자, 두 번째로는요, 한국 주주마켓 거래소가 여기에 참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소기업 주주마켓이 참여를 했다라는 것은 일반 그 네트워크나 다단계하고는 전혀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이상했고, 그래서 저는 아, 이 회사는 뭔가 알아봐야 될 것 같다라는 아, 생각을 가지고 제가 마케팅을 한번 설명을 해보라니까 마케팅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는데 오 분 정도 들었어요. 그리고 스톱을 시켰고, 제가 어, 내려가서 전화로 몇 가지 질문을 할 거니까 거기만 답을 해주라 이랬죠. 그래서 저는 아, 그걸 듣고 아, 이 엑스턴이라는 회사를 다시 예, 알아보기 시작했죠. 다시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아, 회사가 네트워크하고는 전혀, 다, 전혀 다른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플랫폼 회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는 아, 앞으로 굉장한 발전이 있겠다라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분석한 건 뭐냐, 첫 번째, 이 회사는 이미 대만에서 자리를 잡은 회사라는 거죠. 천육백만의 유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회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이건 보통 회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회사가 망하지는 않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망하지 않고 두 번째로는 누구한테 피해가 갈까? 제가 그걸 이제 분석을 해본 거예요. 두 번째 보니까 피해갈 일이 없는 거예요. 아까 말한 대로 주식도 주죠. 또 카드도, 은카드도 줬죠. 그리고 물건도 또 줬죠. 이거 피해는 안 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럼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머니죠. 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니까. 자, 돈이 그럼 될까? 가장 중요한 건 돈 안 된 일을 뭐하러 하겠어요. 저도 아, 수많은 회원을 거니는 그런 리더로서 많은 사업을 해봤지만은 돈이 잘 안 됐죠. 물론 저는 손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지금도 어, 거리를 떠도는 사람이 굉장히 많죠. 어, 테헤란로에 가면은 지금도 수십만 명이 어, 돈을 벌겠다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분들이 너무 그, 좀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노후 준비도 안 돼 있고 가면 갈수록 돈 벌기가 어려워질 텐데, 어째 돈 벌기가 어려워질 것 같아요? 쉬워질 것 같아요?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질 것입니다. 노후 준비는 잘 되셨어요? 안 됐어요? 몇 살까지 살 것 같은데요? 잘 몰라요? 여러분 재수 없으면 백오십 살까지 사세요. 네, 재수 없으면 백오십 살. 근데 여러분 뭘로 사실 거예요? 저도 그 노후를 준비해야 되잖아요. 아직까지 마흔아홉 살이지만은 앞으로 준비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엑스턴을 보면서 아, 이 사업은 저도 좋지만은 많은 사람에게 알리면 그들이 연금 같은 소득을 받아갈 수 있겠다라는데 포커스를 저는 맞췄어요. 어떤 분이 엑스턴을 통해서 백만 원 정도를 매달 받아갈 수 있다라면 그분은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다. 여기에 포커스가 됐고 그런 분들에게 내가 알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죠. 저하고 김용혜 이사님하고 약속은 어떻게 했냐면요. 저도 어느 회사의 대표를 맡고 있기 때문에 앞에 나서는 것을 저는 안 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그 대신 내가 사람은 내가 소개해 주겠다. 저는 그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소개해 주겠다. 그리고 저는 회사를 운영하기 때문에 주말만 내려가면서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달 되니까 본부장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석 달 되니까 이제 지금 이사, 총괄 본부가 됐죠. 우리 김용혜 이사님도 똑같은 절차를 저도 똑같이 밟았어요. 삼 개월 하니까 이 사업이 끝난 거예요.
삼 개월 빠르죠? 와, 이건 뭐 돈도 들어오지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미래 보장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이 사업을 연금 같은 소득에 포커스를 맞추고 가치를 어디다 두냐면요. 엑스턴의 연금 같은 소득이 내가 나이를 먹어도 어쩌면은 백 살이 돼도 돈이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업은 많은 사람이 알렸다, 알려야 되겠다 그래서 알리기 시작했던 것이 지금은 아, 엑스턴의 아, 이사라는 직급에 갔고 지금은 이제 브이포라고 이렇게 하는데 어, 이사가 이제 되고 보니까 여기 앞에 나와서 이런 얘기할 어, 기회도 얻었고 어, 또 앞으로 돈이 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올 연말쯤 되면 여러분들한테 통장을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줄 예정인데 한 일억 정도는 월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어때요? 아, 그런데 이 사업은 하는 비법이 있습니다. 비법은 뭐냐면요, 간단해요. 지금 세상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문 닫는 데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다녀 보세요. 임대라고 붙은 데가 서울 강남에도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어요. 앞으로 더 많이 나올까요? 훨씬 많이 나옵니다. 그런 분들도 무슨 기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문 닫으면 어디로 갈까요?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턴에서 가맹점으로 그분들이 등록을 해서 뭔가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다라면 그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전달을 하세요. 하루에 한 명만 전달을 해도 여러분은 충분히 올 연말 되면은 상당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부자는 안 되더라도 연금 같은 소득이 계속 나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여러분 주위에 그런 분들에게 연금 같은 소득을 가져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하시고 이 정보를 그들에게 주는 것이 여러분들은 그분들에게 큰 선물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주주마켓을 통해서 전 세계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한국이 일본 리더 국가로 어, 시작한다는 게 여러분한테 행운입니다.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한국의 오천 명 중에 내가 보니까 사업한 사람 오백 명 정도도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이 만약에 몇 개월 열심히 해서 연금 같은 소득을 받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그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 어디 나가니까 엑스턴이 망했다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망했어요? 어, 안 망했는데 망한 것처럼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그걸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병이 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병원. 근데 얘 옆집 아줌마한테 물어봐요?
아저씨한테 물어보고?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엑스턴을 보려면 본사로 오세요. 그리고 거기 와서 정확하게 들으세요. 그리고 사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수고도 하지 않고 옆집 아줌마한테 물어봐가지고 이 사업을 한다? 그런 사업은 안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알고 그 사업을 하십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본사로 오셔서 이 사업을 몇 번 들어보고 그리고 확인하시고 우리 남문호 회장님한테 또 질문도 하시고 우리 김인성 회장님께도 질문하시고 충분히 알아보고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런 조그마한 수고로움도 거치지 않고 옆집 아줌마한테 듣다가 한번 하다가 그만뒀다가 누가 망했다 하더라 이런 얘기하고 사업을 한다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본사가 서울 한가운데 떡 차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거기 오셔서 회사의 모든 것을 보시면 됩니다. 제주도 여행이 오월 달부터 시작될 거니까 그때 오셔서 여행 오셔서 보십시오. 그러시면 아, 여러분들이 엑스턴의 진 면모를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마 주어질 겁니다. 그리고 아, 소비자가 모집 시작이 되면 여러분들은 사업은 저절로 됩니다. 저절로. 여러분 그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소비자 플랜이 가동이 되면 사업, 사업이 저절로 되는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큰 돈이 안 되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시간을 엑스턴에다 투자를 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그때 말씀하세요. 열심히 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상을 충분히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야지 나도 엑스턴 했는데 돈이 안 되더라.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면 안 됩니다. 충분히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어쩌면 가장 쉬운 사업이 저는 엑스턴이에요. 이것보다도 쉬운 사업이 없었어요. 엑스턴을 만나서 여러분이 기회를 잡았는데 이 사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성공을 못한다는 것은 여러분 탓입니다. 회사는 충분히 여러분한테 기회를 제공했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그렇게 노력 않고 그냥 앉아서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번다는 것은 여러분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돈을 벌고 부자가 된다는 것은 내가 남들보다도 한 발 더, 한 명 더 알리고 노력하는데 그게 나타나는 것이지 가만히 앉아서 비평만 한다고 저절로 돈이 들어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엑스턴이 제가 말씀드린 것은 기회가 왔다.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제일 좋은 기회가 왔어요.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여러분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라도 잡으세요.
여러분이 안 만큼 엑스턴이 보일 겁니다. 앞으로 한국이 전 세계 최고 top 리더 국가로서 여러분이 세계 top 리더가 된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대리점 하나를 했다고 해서 만만한 게 아닙니다. 조금만 더 노력하시면 총판 그리고 본부 정도 가면 여러분 인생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어, 엑스턴을 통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연금 같은 소득을 어, 가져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엑스턴을 어, 안 한다고 해서 뭐 굶어 죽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엑스턴을 절, 이걸 처음에 들었을 때 절대 안 하려고 했던 사람이 왜 여기 와서 엑스턴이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까? 그걸 여러분이 좀 어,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 이 사업을 만나가도 총판이 가고 대리점 간 사람이 안 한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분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정말 좋은 기회인데, 정말 좋은 기회인데 어, 알아보지 못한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 부자가 된다는 것은 남들보다 더 부지런히 조금 덜 자고 조금 더 많은 사람이 알리는 것이다라는 것이 나는 진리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엑스턴 사업을 만났으니까 열심히 여러분 도와줄 분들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모든 걸 할 수 있는 회사가 뒷받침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앞으로 이렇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엑스턴 글로벌은 세계를 향해서 큰 군함이 아니면 전함이 또는 어, 함, 함선이 이미 출발을 했습니다. 거기에 승선만 하시면 여러분 모두 행복한 길이 그 안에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두 엑스턴을 만나서 부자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감사드릴 것은 아, 이런 플랫폼 사업을 멋지게 대만에서 만들어서 한국에 전달해주고 또 그걸 김인성 대표님하고 김혜연 대표님이 받아서 세계로 이렇게 진출하는데 아, 일조를 하신 우리 네 분에게 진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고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